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구창모입니다. 어, 제가 아우디 공식 딜러 유카로오토모빌 홍보대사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NC 다이노스 팬분들께서 유카로오토모빌 인스타그램에 제 응원도 많이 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있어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곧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 장거리 운전도 대비할 겸 이렇게 차량 점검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오랜만에 예, 차량 점검을 하는 거라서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카로 홍보대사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연이 닿게 됐어요, 처음에?
어, 이렇게 이제 구단이랑 이렇게 스폰을 맺고 차량을 협찬을 이제 해준다고 해가지고, 근데 그건 있었어요. 아우디가 협찬이 들어왔을 때 그때 마침 제가 에이 세븐 이 차를 되게 드림 카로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멋있잖아요 외관이. 옛날부터 되게 멋있다 생각을 해, 해가지고 에이 세븐을 솔직히 제가 이 에이 세븐을 운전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출력이나 이런 건 되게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어, 제가 조금 이제 고속도로나 이런 데 갔을 때 한 번씩 길이 뻥 뚫려 있을 때 한 번씩 밟아보긴 하는데 출력은 뭐 부족함 없이 되게 느꼈던 것 같고, 고속 주행을 하면서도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좀 편안하다는 좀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아우디를 에이 세븐을 타면서.
좀 오그라들긴 하지만 막 차한테 이름 붙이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창모 선수 그런 게 있어요, 혹시?
그 오그라드는 걸 한 사람이 저네요.
그래요?
아, 저는 그냥 뭐 이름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성은 아시고 이름이 우디, 그래서 우디라고 그냥 부르고 다니는데 귀엽잖아요, 우디.
귀여운 걸 좋아하네요. 도구리 좋아하고.
예, 귀여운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름이 귀엽지 차가 귀엽진 않아요. 차는 멋있잖아요. 어,
과감하게 운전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느리지만 안전하게 좀 운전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좀 전장인 것 같아요. 답답한 걸 못 봐서 막 그렇다고 막 법을 어기고 이러진 않고, 예, 그 안에서만 조금 과감한 스타일.
약간 투구 스타일이랑도 좀 비슷하네요, 그러면.
마운드에 있을 때 제 모습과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운전 스타일이.
약간 이 차랑 얽힌 뭐 추억 같은 건 없어요?
정말 이 차 타면서 전국을 좀 많이 누비고 다녔던 것 같은데, 제가 또 대-, 재활을 할 때 이 차를 이제 운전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너무 한 곳에 있으면 마음이 복잡하고 좀 그래서, 어, 바다도 많이 가고 주변에 뭐 카페도 많이 간, 갔는데 항상 함께 했던 게 이 아우디였던 것 같아요.
좀 각- 각별하겠네요, 그러면 차에 대한 애정이.
아, 나중에 이, 이 차를 언젠가는 떠내, 떠나 보내야 되는데 그때 잘하면 울 수도 있어요.
어, 저기 대시보드 왼쪽에 이름 박아놨네요.
아, 예, 이거
네.
누가 누가 해준 거예요?
생일 선물로 다 받은 거여가지고 여기 있는 게 다 생일 선물로. 뭐지 이걸 이게 차에 이런 불독 이런 게 뭐 차에 있다고 하면은 카푸어다 뭐 이렇게 얘기 많이 <laughs> 들어가지고 아 저도 솔직히 좀 카푸어인가. 진짜 차는 뭐 보여주기보다는 자기의 그런 안전을 위해서라도 어, 좀 좋은 차는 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육백 미터 앞에
근데 제 차를 이제 많이 이제 동료들이나 후배들 많이 탔을 때 이 실내를 진짜 많이 칭찬을 해요. 실내가 진짜 이쁘다고. 그럴 때마다 좀 뿌듯하죠, 이제 제 차니까.
아, 다 왔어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건너편이에요, 지금 저희. 네, 여기 뭐 아우디 여기 자주 오진 않죠?
어, 자주 오면 안 좋은 거죠. 네, 자주 오면 차에 문제가 있는 거니까 엔진오일 갈 때나 점검을 받고 싶을 때, 예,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한 번씩 가는데 갈 때마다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도착했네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으로 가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창모 선수. 어, 오늘은 어떤 일로 오셨나요?
어, 요즘 겨울이기도 하고 이제 차가 눈도 오고 비도 오고 그래서 차량 점검을 좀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어, 일단 뭐 겨울철 안전운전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뭐 짚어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네네.
그 중에 이제 온도 변화에 따라서 가장 뭐 챙겨야 되는 부분 중에 배터리, 타이어, 각종 오일류 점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기온이 떨어지면 저 거기에 따라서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시거나 아니면 공장 주기에 따라서 교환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이제 제일 걱정은 타이어인데 제가 또 타이어 안 간 지도 좀 된 것 같아서 어, 타이어는 겨울에 좀 어떻게 좀 관리를 해야 되는지.
네. 네. 음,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온도 변화에 따라서 압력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겨울철 온도 변화가 클 때 그 전에 타이어 공기압을 보시는 게 좋고요. 어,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거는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즉 이제 계절 변화가 있기 전에 타이어 압력을 점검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타이어 마모 같은 경우에는 안전운전, 운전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마모 한계선을 보시고 교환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고 보실, 보실 때는 즉시 교환하신 게 맞고요. 평소에 차량 운행하시면서 뭐 궁금한 점이 있거나 뭐 도움이 필요한 게 있으면
이렇게 시동을 딱 걸었을 때 알피엠이 올라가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 말로는 그 알피엠이 떨어질 때까지 운전을 하면 안 된다, 뭐 드라이브로 놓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하는데 맨날 시동 걸 때마다 그 생각 하거든요. 기다리게 되고 그 알피엠이 떨어질 때까지 좀 그 부분이 좀 많이 궁금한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 저 선수님들 이제 운동하시기 전에 웜업을 해야지 부상이 좀 이제 덜 하잖아요.
네.
그 차도 똑같이 어느 정도 열이 오르기 전에는 급격한 운동을 전하, 전해지면은 특정 부분에 손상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동 걸자마자 출발해서 바로 깨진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웜업을 계속 해오던 차량이나 그렇지 않은 차량이나 봤을 때 좀 차이가 있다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또 어, 어떤 곳에서는 오히려 그 십 킬로미터의 주행이 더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가지고
과한 급격한 운동을 전달만 안 하면 정차해 있는 상황에서 시동 거는 거랑 운행을 하면서 서행을 쭉 꾸준히 하는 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오히려 후자가 더 나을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급격하게 운동 변화를 주면 웜업하기 전에는 그게 이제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냥 운동이랑 비슷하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제 또 저는 긴 시간을 차를 이제 못 쓰게 되는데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조금.
음, 우선적으로 방전이 될 만한 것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혹시라도 주변에 지인분들이 있으면 정기적으로 시동만이라도 좀 걸어 주십사.
주행이 아닌 시동만.
예, 시동만, 주행이 아니더라도 배터리 그, 그 문제는 조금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간이 계속 길어지고 특히 겨울철에 좀 장기간 주차를 하게 되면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방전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제 시동을 한 번씩 걸어 주셔가지고 빨리 방전이 되거나 성능이 떨어지는 거를 방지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이제 곧 설 연휴가 이제 시작되는데 뭔가 좀 혼자서 자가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제가 가장 쉬운 거는 오일류를 확인하시는 건데, 엔진룸을 열어보시면 냉각수가 확인이 가능하고요. 브레이크 오일이나 이런 것들이 확인이 가능한데, 뭐 이런 것들 제외하더라도 냉각수 양만 확인하더라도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출발 전에 확인해 보시고 뭐 조금이라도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유카로오토모빌 서비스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이제 설 연휴 기간 동안이나 뭐 어디 장거리를 가거나 어디 저 운행 중에 뭐 불편하신 점이 있거나 운행이 불가능한 상황이 있으시다면 뭐 이십사 시간 저희 저 아우디 콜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긴급구난이나 뭐 아니면은 저 뭐 타이어 펑크 뭐 그런 저 조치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사고가 났다거나 외장 관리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가까운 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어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카로오토모빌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타이어 관련 이벤트 중에 있거든요. 네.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필요하신 점이 있으시면 뭐 언제든지 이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좀 뭔가 주기적으로 조금 차량 점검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 제가 막 시즌 때 차를 좀 방치하듯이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이제는 좀 더 차에 대해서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좋은 설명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센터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올 한 해도 부상 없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좀 약간 좀 도움이 됐나요?
어,
설명 듣는 게?
확실히 이게 사람이 아플 때 병원을 가고 나면은 마음이 좀 놓이잖아요. 약간 저도 약간 좀 이 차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점검 받으면서 좀 병원 갔다 온 느낌? 약간 치료받은 느낌? 음, 그래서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차에 대해서. 아, 밥을 벌써 이렇게 턴할 때도 좋네.
아, 뭐 점검 받는데 좀 차이가 느껴져요?
차가 달라졌어요. 예. 밟으면은 바로 반응 오고, 그다음에 이게 뭔가 좀 이 타이어 점검을 받아, 받아서 그런지 이 접지력이 좋아지는 느낌?
아우디 유카로 오토모빌과 잘 어울릴 것 같다. 좀 추천해주고 싶은 선수가 있을까요?
어, 저는 아섭이 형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제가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이 아우디의 가운데를 딱 보면은 야구공 두 개거든요. 여기 한번 예, 야구공 두 개. 음, 야구랑 연관이 있어요, 이 아우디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추- 추천하는 게 아섭 선수는 이유, 이유가 뭐예요?
예? 이유요?
네.
그냥 아섭이 형을 추천하고 싶어요.
아, 그냥?
<laughs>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홍보대사로의 경험은 좀 어떤가요?
어, 홍보대사라는 게 아무나 오는 기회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또 이렇게 되게 좋은 브랜드의 이런 홍보대사가 되어서 자부심이 있고 너무 감사하죠, 아우디 측에.
소중한 분들에게 저희가 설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마련해 성공하면 유카로 오토모빌에서 새로운 차를.
이트론 지티? 아, 아 이거 진짜 와, 너무 어려운 거 했잖아요. 아, 전화 온다. 어떻게 해요, 이거를 그러면. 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laughs> 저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오케이.
성공! 그럼 저 안 해요, 이거 이제 앞으로. 이러다 다 돌리겠어요, 서, 전화로. <laughs> 아, 예? 어떻게 해요? 뭐, 그 정도야 뭐 보낼 수 있죠.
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도움이 안 돼요. 아.
왠지 창모가 전화 온다 싶었다. 전화 오면 돼.
예, 아닙니다, 형. 이트론 기다려라.